안녕하세요. 대표 명윤전자 대표이사입니다. 오늘은 미국 미조리 세인트루이스에서 저희들 전시를 합니다. 3일간 전시를 했습니다. DPS, 즉 디지털 위상 변환기를 가지고 미국에서 우리 전시를 합니다. 새로운 제품을 가지고 미국을 우리 공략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. 미국에서는 이 디지털 위상 변환기가 새로 도약이 되면서 상당히 인기가 좋고 깜짝깜짝 놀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미국에서 큰 역할을 할 그런 계획입니다. 3일 동안 우리가 전시를 했는데 미국 사람들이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먼 데까지 많은 돈을 투자해서 우리가 전시를 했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전시를 해서 세계적으로 큰 회사가 될 수 있도록 공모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